오늘 저희는 2020년에 일어나, 일어나라, arise. 하나님께서 산타클라라 침례교회를 일어나라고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가정을 일어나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고, 그래서 1월 달부터 계속해서 arise라는 그런 부흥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도 되게 일어나 그 군대에게로 내려가라, 이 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일어나 그 군대에게로 내려가라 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은 두 가지로 요약이 되는데요. 한 가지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무엇이라고요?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요. 그리고 하나님의 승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저희 같은, 그리고 이스라엘 죄 많은 백성을 용서해 주신 그 용서에 대한 거고요. 그리고 우리 같이 보잘것없는 자들을, 기드온을 강한 용사라고 불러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승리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함이 없으십니다. 그런데 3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을 다 물리치시고 300의 백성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있으시고 하나님께서는 전쟁을 이기게 하시는 힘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만 영광 돌리게 하시는 그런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의 승리는 300의 백성과 주의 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권능으로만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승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은혜, The Grace of God. 저희 용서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주의 눈앞에 악을 행하여, 6장 1절에 보면요. 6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주의 앞에서 눈앞에서 악을 행함으로 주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 손에 넘겨주셨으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여기서 또 악을 행하여라는 건데요. 이걸 보면은 그리그어로 보면 히브리어로 보면요. 아사와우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일하다, 행하다 동사입니다. 그러니까 아사라는 거는 계속적으로 악을 행한다는, 아사와우는 계속적으로 악을 행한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들은 죄악으로 인해 징계를 받아 하솔왕 야빈에게 20년 동안 심한 학대를 받았습니다. 사사기 앞에 보면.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은혜로 말미암아 드보라와 바락사사를 통해서 40년 동안 화평케 평강을 유지하게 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또 악을 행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고 악을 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디안 족속 손에 7년 동안 침략을 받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 그리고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의 딸들을 아내로 삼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금하게 하신 그 명령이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들과 결혼했기 때문에 신과 그들의 우상, 바알 우상을 섬기게 됐던 것입니다. 사사기 2장 11절 12절에 보면요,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을 섬기며 이집트 땅에서 자기 조상을 데리고 나오신 주 자기 조상의 하나님을 버리고 다른 신들을 곧 자기들 사방에 있는 백성의 신을 따라서 그들에게 절하여 주의 분노를 일으켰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것을 저희가 순종하면 복을 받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명령한 것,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보다 우선케 하는 것을 하게 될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징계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사기 7장 7절에 또 이스라엘 자손이 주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여 주 자기들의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작은 숲들을 섬겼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arise가 무엇입니까? 부흥하는 것입니다. 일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러면 저희가 어떤 적용을 해야 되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하는 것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지 않고 다른 하나님보다 우선하는 것, 우상이 여러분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먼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겼던 그런 것들을, 죄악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께서 arise, 부흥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걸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시편 139편 23절 24절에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오 하나님이여, 나를 살피사 내 마음을 보시고 나를 시험하사 내 생각들을 아시옵소서. 또 내 안에 조금이라도 사악한 길이 있나 보시고 나를 영존한 길로 인도하소서라는 것입니다. Search me, O God. 하나님, 저는 죄인 출신이기에 저의 죄를 잘 모릅니다. 저의 죄를 알려주시기 원합니다. 이런 간절함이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회개인 것입니다. 은혜 하나님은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는 고통과 시련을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용서와 자비를 베푸시려고 오늘 성경 본문에 이끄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공의의 하나님, 죄악을 버리고, 공의의 하나님은 죄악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Arise, 일어나라. 부흥의 시작은 죄를 회개하고 버리는 것입니다. 사사기 6장 24절 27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에 기드온이 주를 위해 거기서 제단을 쌓고 그것을 여호와 샬롬이라고 부르니 그 제단이 이날까지 여전히 아비에셀 사람들에게 속한 오브라에 있느니라. 바로 그날 밤에 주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주께서 기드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회개하도록 인도하십니다. 뭐라고 하시냐면 네 아버지의 어린 숫소 곧 7년 된 둘째 숫소를 취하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라고 했습니다. 뭐냐면 너의 가정이 우선 거룩해야 된다. 기드온아, 너가 리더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너의 가정이 거룩해야 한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헐며 제단 옆에 작은 숲을 베어내고 또 이 바위의 꼭대기에 정리된 곳에 주 너의 하나님을 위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숫소를 취하여 네가 베어낼 작은 숲의 나무로 태우는 희생물을 드릴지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자기 종 10명을 데리고 가서 주께서 자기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자기 아버지의 집안과 그 도시의 사람들을 두려워하였으므로 감히 그 일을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였더라. 기드온도 두려웠습니다. 자기 아버지 집과 사람들의 그 우상들을 제거해내고 버리기 위해서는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밤에 종들을 데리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거룩히 구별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죄와 함께 하나님을 섬길 수 없으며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이 땅에서의 삶은 영적인 전쟁입니다. 전투입니다. 사탄과 마귀의 싸움입니다. 복음으로 의롭게 된 거룩한 거룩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선한 열매를 맺어야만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21절에 그러므로 사람들이 이런 것으로부터 자기를 깨끗게 하면 존귀에 이르는 그릇 곧 거룩히 구별되어 주인이 쓰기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된 그릇이 되느니라 라는 것입니다. 저희는 예비된 그릇이 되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여호수아 7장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점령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들을 불태워버리고 그거를 탐하지 말라고 얘기했는데 아간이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성에 올라가지만 참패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 7장 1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일어나 백성을 거룩히 구별하고 이르기를 내일을 위하여 너의 자신을 거룩히 구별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에 작은 죄악이라도 하나님께 밝히 보여달라고 인도해달라고 하나님께 고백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역대상 7장 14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반드시 하나님 앞에 겸손히 부르짖어 은혜를 구하고 그리고 죄를 자백하고 악한 길에서 떠나면 용서하시고 부흥케 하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저희는 죄에 대해서 민감하지가 않습니다. 이 정도는 괜찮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해결하지 않고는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자비를, 하나님의 축복을 체험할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강한 용사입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뜻과 계획을 위해 하나님의 사람에게 찾아오십니다. 오늘은 기드온에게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자격이 없는 사람을 구원하여 주셨을 뿐만 아니라 강한 용사라고 부르시고 하나님의 사역을 맡기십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그리고 모세가, 사울왕이, 다윗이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역에 동참하신 것 아닙니다. 그들이 겸손했을 때, 그들이 낮은 자일 때 하나님께 찾아오신 것입니다. 사사기 6장 11절 12절에 주의 천사가 아비에셀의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게 이르러 상수리 나무 밑에 앉아 있는데 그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족속에게 숨기기 위해 포대주 틀 곁에서 밀을 타작하더라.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요, 미디안 족속이 매일매일마다 침략하고 노력하기 때문에 우리가 임진왜란 때 저희 일본이 저희 민족을 약탈해 나간 것처럼 매일 오기 때문에 지금 동굴에 지금 기드온은 그것을 동굴에 숨기게 하기 위해서 지금 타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힘든 여정을 겪고 있는지 모릅니다. 이랬을 때에 주의 천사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그에게 이르되 너 강한 용사여, 주께서 너와 함께 계시는도다 하매. 여러분, 뭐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역을 맡기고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짠짜잔 이렇게 뭐 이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평상시에 하나님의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충성되게 매일의 삶을 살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이끌어 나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만 합니다. 기드온은 자기 자신이 가장 작은 자요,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냐라고 이야기하게 됩니다. 사사기 6장 15절에 기드온이 그분께 이르되 오 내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내 가족은 므낫세 중에서 가난하며 또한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니이다 하매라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 저는 가장 작은 자요, 가장 가난한 자입니다. 내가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수 있겠습니까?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겸손한 자에게 있습니다. 나 같은 죄인 살리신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 산타클라라 침례교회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이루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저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깨끗이 되며 그리고 겸손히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복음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해야 되는 것입니다. 모세가 그랬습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파라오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이집트에서 데리고 나가나이까 라고 얘기합니다. 출애굽기 4장 10절에 보면 모세가 주께 이르되 내 주여 나는 말이 능하지 못하나이다. 지금까지 그러하였고 주께서 주의 종이 말씀하신 이후에도 그러하오니 나는 말이 느리고 혀가 둔하이라 라고 얘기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은 이런 자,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을 인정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겸손한 자를 사역으로 초대하시고 이끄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문제는 처음에 복음의 은혜를 끝까지 붙드는 것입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올해 저한테 세 개의 텍스트 메시지를 보내왔다고 말씀을 드렸죠. 초심을 잃지 마십시오 라는 거죠. 여러분, 이 기드온은 이렇게 하나님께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하지만 기드온의 말년은 우상을 섬기고요, 많은 여인들을 자기 아내로 삼으며 끝까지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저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저 높은 곳을 향할 때까지 그 마음을 잃지 않고 나아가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겸손한 마음으로 이끄실 때 저는 기대가 됩니다. 산타클라라 침례교회 2주년 기념예배가 기도가 됩니다. 그런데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사실은 저희가 이 본당을 쓰게 되지 않았습니까? <laughs> 왜 저희가 여기 옮겨왔을까요? 아마 박형제님 알죠? 저희가 여기 쓰기를 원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계속 교실에서 드리기를 원했었습니다. 하지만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바깥에서 통역을 할 수 없기에 저희가 이곳에 모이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놀랍습니다. 언제까지 저희가 여기서 드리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겸손히 하나님의 뜻을 기다릴 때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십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에 그러므로 하나님의 강한 손 밑에서 스스로 겸손하라. 그리하면 정하신 때에 그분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라는 것입니다. 와, 하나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섭리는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나약함, 나 같은 죄인을 사용하셔서 이 실리콘밸리를 구원하게 하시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두려워하여, 아니 하나님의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완전히 신뢰하지 못하여 두 번이나 하나님께 표적을 구합니다. 담대합니다. 모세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권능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도 있지만 주의 깊은, 하나님, 저는 이걸 감당할 수 없어요. 하나님, 그러면 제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저를 보여주십시오. 그런 간절한 마음도 있었다고 봅니다. 그래서 처음에 사사기 6장 36절 40절에 보면 기드온이 하나님께 이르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 하시거든 보소서, 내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이슬이 양털에만 남아 있고 그 옆에 온 땅이 마르면 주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주께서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 내가 아나이다 한즉 그대로 되리라. 아멘. 하나님은 그런 불순종, 염려도 긍휼로 봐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는데 그것에 그치지 않고 또 다음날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 양털을 다 같이 눌러 양털 위에 이슬을 짜매 물이 대접에 가득하더라. 기드온이 또 이렇게 하게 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맹렬히 분노하지 마시옵소서. 내가 이번에 한 번만 말하이리다. 원컨대 내가 이번 한 번만 양털로 시험하게 하소서. 이제는 양털을 마르고 온 땅에 이슬이 있게 한즉. 됐겠습니까? 안 됐겠습니까? 됐습니다. 그 밤 하나님께서 그대로 시행하시리 오직 양털만 마르고 온 땅에는 이슬만 있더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신 그런 분입니다. 하나님은 자비와 긍휼과 은혜가 많으시고 분노하기를 더디하시고, 그리고 그분은 징계하지 아니하시고 자신의 분노를 영원히 품지 않는 분이라고 시편 103편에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적과 표적을 너무 기대하지 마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지혜의 능력을 무수히 체험하였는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불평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표적과 이적은 불완전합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뭐 힐링, 그리고 기적과 이적, 암 치료하는 거 이런 데에 유혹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거는 불완전한 것입니다. 그런 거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출애굽 때 여러분 열 재앙을 보지 않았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불평했습니다. 홍해가 갈라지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메추라기와 만나로 먹여주셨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입니다. 저는 미국에서의 15년 동안의 삶은 기적과 이적, 표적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표적은 결코 사람들에게 확실한 믿음을 가져다 주지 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입니다. 복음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표적을 구하고 계시나요? 저에게 이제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이 성전이, 예배당이 꽉 차게 보여주시옵소서. 그러면 제가 성공한 걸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넘치는 걸로 이해가 되겠습니다. No. 한 가정이라도 기드온처럼 모세처럼 하나님만 의지하고 표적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어떠한 상황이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한 가정이 많아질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한 가정, 저희 아내의 기도 제목이 이것입니다. 12가정을 주시옵소서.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에 10명의 의인이 없어서 5만 명이 심판을 받았습니다. 이 산타클라라 실리콘밸리 지역에 산타클라라 침례교회에서 정말 하나님의 합당한 의인 12가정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이것을 부흥케 하실 줄 저는 믿습니다. 저희 교회가 그렇게 돼야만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그러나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의 기쁘게 하지 못하시나니 그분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분께서 계시는 것과 또 그분께서 부지런히 자신을 찾는 자들에게 보상해 주시는 분임을 믿어야 하느니라 라는 것입니다. 믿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용서와 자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나 같은 능력이 없는 자를 목사를 세우시고 기드온에게 찾아오셔서 강한 용사라고 말씀해 주신 그런 은혜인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승리입니다. The Victory of God. 300명의 백성입니다. 3만 명을 가지고 전쟁을 해도 모자랄 판인데 300명만 하나님께서 이끌고 하십니다. 전쟁의 승리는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입니다. 사람의 능력은 부분적이며 완전한 승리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스가랴 4장 6절에 그때에 그가 내게 응답하여 말하며 이르되 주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니라. 이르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내 영으로 되느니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라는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 오직 하나님만이 나의 힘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드온과 많은 이스라엘 백성이 함께하였으나 하나님의 그 3만 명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이 만약에 3만 명으로 미디안 족속을 쳤을 경우에 그들이 내가 이루었다, 내가 이것을 이루었다 라고 자랑할까봐 그렇지 못하게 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납니다. 1주년 기념 예배 때 너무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저희 집사람도 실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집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에 마음을 터치해 주셨습니다. 너무 힘들지만 인내해라. 내가 나의 때에 열매를 주리라. 그리고 그 영광을 내가 다 갖겠노라 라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에 그런 인내를 배웁니다. 그리고 그래서 저는 감사합니다. 고난이 나의 유익이라. 저는 저희 아들이 같이 와서 이제 사역을 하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철회야, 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산타클라라 침례교회가 자라나기를 원한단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누구든지 두렵고 무서운 자들은 돌아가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다 돌아가고 40,000명이 남았습니다. 40,000명이. 근데 하나님께서는 또 40,000명, 1만 명도 아직도 많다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을 데리고 물로 내려가서 시험하라 했습니다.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 300명으로 어떻게 미디안 족속과 싸울 수 있겠습니까? 사사기 7장 6절 7절에 보면 손을 입에 대고 핥는 자의 수는 300명이요 나머지는 모든 백성은 무릎 꿇고 물을 마시니라. 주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